이번 시간부터 두 강에 걸쳐서 중간 프로젝트인 Maze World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aze World는 여태까지 배웠던 토픽, 서비스, 그리고 액션을 모두 사용해서 로봇이 미로를 탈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예제입니다. 그런데 이 Maze World를 하기 전에 우리가 추가로 습득해야 될 지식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Maze World를 만들 수 있을지 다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이번엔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OS2 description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로봇에는 여러가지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차량형 Ackermann 시스템도 있고 differential drive, skid steering, bicycle 모델, Mecanum wheel 모델도 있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우리의 로봇 모델은 skid steering 모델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Skid steering 모델을 잘 보면 이런 트랙터와 같은 모델인데요. 4개의 바퀴가 모두 동력을 갖고 움직일 수 있으며 그리고 조향을 할 때는 Ackermann 시스템처럼 어떤 조향 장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각 바퀴의 회전수 차이로, 각 바퀴의 속도 차이로 이제 방향을 조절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skid steering 방식이 제자리 회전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번 얼마나 취약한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로봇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자리 회전을 집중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앞뒤로는 잘 움직이죠? 그런데 지금 제가 앞뒤로 한 게 아니라 대각선 앞뒤로 움직였습니다. 이게 앞뒤로 움직인 거고요. 제자리 회전을 시켜보면 보시다시피 자리를 잘 찾지 못하고 앞뒤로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면서 회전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자리 회전에 취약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이번에 살펴볼 예제인 Maze World 예제에서는 제자리 회전이 제대로 돼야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에 그래서 우리는 skid steering 방식이 아니라 differential drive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 둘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배우면서 ROS2의 TF라는 개념도 배워보겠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예제를 먼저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skid steering이 어떻게 동작했는지 같이 살펴보시죠. 다음과 같은 description을 실행하시면 이 조그마한 창이 나올 건데요. 이 부분을 키워서 크게 만드시고 지금 보시면 바퀴가 4개가 있으며 4개의 바퀴마다 각각 이것을 조인트라고 부릅니다. 로봇의 결합부라고 부르는 거고요. 4개의 바퀴, 4개의 조인트가 존재하며 각 바퀴를 돌릴 수 있는 이런 슬라이드가 존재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 에러가 발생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front left wheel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front right wheel도 돌아가게 되고요. Back left, back right 각각의 휠이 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말뚝 같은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이것이 곧 TF라서 좀 이따 배워보도록 하고, 지금 그러면 결론적으로 skid steering은 이렇게 4개의 바퀴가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모바일 로봇 모델이다 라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바꿔볼 differential drive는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differential drive는 조인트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휠 조인트가 두 개밖에 없고 계속해서 에러가 나는데, 네, 휠 조인트가 오로지 왼쪽, 오른쪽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잘 보시면 이 밑에 뭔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밑에 제가 반구 형태의 이런 지지대를 제가 모델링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양옆에 바퀴만 있다면 로봇이 앞뒤 중심을 잘 잡지 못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구조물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고, 이번 실제 로봇으로 된다면 지금 이렇게 그냥 반구 형태의 모델이 아니라 여기에 보조 바퀴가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바퀴가 양옆에 붙어 있고 앞 뒤에는 보조 바퀴가 달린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Skidbot을 보면 Skidbot은 바닥에 이런 구조물이 없었어요. 애초에 바퀴가 잘 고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었겠죠. 네, 아까 말했던 것과 같이 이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이 말뚝 같은 것이 뭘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ROS2 TF라고 하는데요. TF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로봇이 움직일 때 로봇의 위치를 도대체 어디로 해야 될까 라는 것을 같이 한번 생각해보죠. 이 몸체 중심을 로봇의 위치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 바닥, 땅과 결국 다 있는 이 바닥을 로봇의 위치라고 해야 될지 되게 애매합니다. 더불어서 만약에 지금과 같이 로봇이 끝에 팔이 달렸다 하면 로봇이 뭔가 물건을 집기 위해서는 이 팔 끝의 위치도 알아야 되죠. 근데 이 팔 끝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그 전에 있는 이 조인트, 이 결합부의 위치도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 로봇은 여러 개의 parts들로 이루어진 기구이기 때문에 각 부분 부분별로 A와 B가 결합되고 B와 C가 결합되고 C와 D가 결합되고 하는 이런 형식으로 로봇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조인트라고 부르는데요. 결합부인 조인트라고 부르는데 이 조인트들마다의 위치 그리고 얼마나 회전되어 있는지를 원래는 기구학적으로 어떤 행렬로서 나타내게 됩니다. 얼마나 이동해 있는지, 얼마나 회전해 있는지 행렬로서 나타내게 되는데, 근데 우리가 ROS 프로그래밍을 하려고 하는데 이 행렬도 알아야 되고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것도 복잡하고 하죠. 그래서 이를 도와주는 도구가 바로 TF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TF는 transformation의 약자로 지금 같은 경우 이 팔 끝과 발끝 사이에 어떤 transformation을 갖고 있는지, 얼마만큼 이동했고 얼마만큼의 회전을 갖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그리고 이것을 시각적으로도 잘 보여주는 그러한 도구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TF가 ROS 개발할 때 많이 문제를 일으키는 녀석이기도 합니다. 이 TF를 살펴보는 방식으로는 방금 우리가 봤던 것과 같이 RBG로 확인하는 것이 제일 쉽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이 패널에 TF라는 것이 있죠. 이 TF를 끄면 그 말뚝들이 다 사라집니다. 다시 TF를 켜보고 TF에 있는 이 단추를 오픈시켜주고 프레임도 오픈시켜줍니다. 여기는 show name을 하면 이름들을 다 보여줘요. 근데 일단은 다 꺼보고 지금 결국 TF가 해주는 것이 어떤 것이냐 하면 TF는 마치 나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몸체에서 바퀴로 가고 또 이 몸체에서 오른쪽 바퀴로 가고 몸체에서 센서로 가고 또 이렇게 뭐 몸체에서 카메라로 가고 이런 식으로 몸체에서부터 여러 개의 가지들이 파생되어 나오고 그 가지에서 또 다른 가지들이 파생되어 나오는 이러한 나무 형태의 트리 형태의 구조를 갖습니다. 이 트리 형태의 구조를 갖춰서 좋은 점이 뭐냐라고 하면 직접적으로 예를 들어 오른쪽 바퀴와 왼쪽 바퀴는 직접적으로 연결된 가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한 단계 위로 올라가서 샤시를 통해서 건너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트리 형태로 묶여 있기만 한다면 좀 돌아가더라도 어떠한 형태로든 A 포인트, A 조인트에서 B 조인트 사이에 transformation을 무조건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TF의 개념이었습니다. 종료를 해보고 결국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differential drive 로봇을 사용한다고 했죠. 이 differential drive 로봇은 그럼 얼마나 좋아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Differential drive 로봇을 제자리에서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오, 제자리에서 도는 것이 아주 확실하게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differential drive는 제자리 회전이 잘 되고 이게 어디에 많이 쓰이냐 한다면 이 differential drive 로봇이 로봇 청소기에 많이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로봇 청소기는 집 안에서 좁은 곳에서 회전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구석 끝까지 청소했다가 그 자리에서 회전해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도 제자리 회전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differential drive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제 우리의 Maze Escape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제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보고 있는 다음과 같은 미로를 탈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초록색 로봇을 어떻게 이동시켜서 여기 있는 초록 박스가 있는 탈출구까지 옮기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여기서 설명이 조금 필요한데요. 우리는 방금과 같이 방금 이렇게 조종했던 것 같이 직접 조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로봇에게 오로지 어떤 방향으로 가 라고 여기 있는 화살표에 있는 제어 신호밖에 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2번으로 가라 라고 하면 로봇이 이 아래로 가겠죠. 아래로 가다가 벽에 부딪히기 전에 일정한 거리를 두고 멈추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로봇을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고 싶으면 1번 제어 신호를 주면 됩니다. 그럼 로봇이 1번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벽에 부딪히기 전까지 직진을 하게 되는 거죠. 다시 로봇을 2번 방향으로 움직이고 싶다면 2번 제어 신호를 주고 로봇은 2번 방향으로 회전한 다음에 부딪히기 전까지 직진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적절한 제어 신호를 조합해서 로봇이 이 미로를 탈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번 예제입니다. 실행을 해보죠. 지금 보시다시피 액션 서버와 액션 클라이언트를 켜줬어요. 여기서 제가 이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는 방법은 화살표를 보시고 제가 2번, 1번으로 가고 싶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2번과 1번을 주고 끝내고 싶으면 아무것도 치지 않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지금과 같이 원래 로봇이 2번을 바라보고 있었기에 따로 회전을 얻고 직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벽이 충돌하기 전까지 직진을 하고요. 1번 방향으로 회전한 다음에 다시 벽에 충돌하기 전까지 직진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번과 1번을 하고 나서는 이 상황에서는 탈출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액션을 통해서 fail을 추출하게 됩니다. 이러한 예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작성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를 작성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로봇의 방향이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알려주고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알려주는 이러한 메커니즘은 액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더불어서 로봇을 특정 방향으로 회전시킬 때는 odome이라는 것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이번 강의 후반부에 배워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로봇을 벽에 충돌 전까지 직진시키는 것은 우리가 토픽 예제에서 봤던 parking 예제와 같습니다. Laser scan과 twist topic을 사용해서 로봇을 직진시켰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자, 이제 탈출구에 도착해서 초록색 박스를 인식했는지, 이 초록색을 어떻게 인식할지 이 이미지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번 강의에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지에 대해서 배워보죠. 다시 Gazebo를 켜고 이미지를 살펴보는 예제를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하면 로봇 전방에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전방에 있는 카메라가 보고 있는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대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예제입니다. 이 image view, image view라는 것이 ROS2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패키지에 있는 executable, 실행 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는 이것과 유사한 형태의 노드를 구현해 볼 것입니다. ROS2에서는 이미지를 다루기 위한 이미지 메시지 형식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이런 컴퓨터 비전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OpenCV라는 라이브러리를 많이 사용합니다. Open Computer Vision이라는 라이브러리죠. 그래서 이 ROS2의 기본 메시지 형식을 OpenCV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OpenCV만의 그 고유한 이미지 형식이 있는데 그 형식으로 바꿔줘야 돼요. 우리가 마치 뭐 JPG와 PNG 같은 것처럼 이미지의 형식을 바꿔줘야 됩니다. 이것을 해주는 것이 ROS2의 cvBridge라는 패키지가 해줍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ROS에 있는 이미지를 cvBridge를 통해서 OpenCV의 이미지로 바꾸는 그러한 코딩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cvBridge를 통해서 image subscriber를 코딩해 볼 것입니다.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우선 계속 토픽으로서 이 이미지가 publish 되고 있으니까 publish 되고 있는 토픽 이름을 찾아봅시다. ROS2 topic list를 쳐보면 다음과 같이 camera info가 아니라 image raw라는 토픽이 계속해서 publish 되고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토픽이 바로 로봇이 보고 있는 이미지를 publish 해주고 있는 그런 토픽이고요. 그러면 이 토픽을 subscribe 하는 subscriber를 이제 코딩해 봐야겠죠? Image sub.py를 봅시다. 이 subscribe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메시지는 센서 메시지에 있는 이미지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던 것처럼 이 둘 사이의 변환을 위해서 CV bridge가 사용됐죠? CV bridge를 import 해주는 것은 다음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ubscribe를 해야 되는데 이 subscriber를 코딩하는 것은 앞서 우리가 예제에서 살펴봤죠. create subscription을 통해서 subscriber를 만들 수 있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토픽에서 다 다뤄봤으니까 이번에는 listener callback에 주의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ener callback을 보시면 이 listener callback에서 받는 데이터는 센서 메시지의 이미지 형식을 가져오게 되죠. 이 센서 메시지의 이미지 형식을 OpenCV에서 사용하는 이미지 형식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것을 해주는 게 바로 CV bridge 안에 있는 image message to cv2라는 함수입니다. 그런데 이때 OpenCV에도 이미지를 다루기 위한 여러 형식들이 있어요. RGB를 사용할지 BRG를 사용할지 HSV를 사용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우리는 BRG8이라는 타입으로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OpenCV 이미지로 바뀌었다면 이제 OpenCV에서 사용하는 cv2.imageShow 라는 함수 안에 이 프레임을 넣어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 하단에 있는 주석을 해제하시고 image show를 주석 해제해 주시면 주석해 주시고 build 이후에 이 subscriber 노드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것은 종료하고 subscriber 노드를 실행시키면 동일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미지 프레임 윈도우 이름을 카메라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카메라라는 윈도우가 나왔죠. 지금 이 이미지는 OpenCV로 변환된 OpenCV 이미지 형식으로 변환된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image sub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여기서 종료하지 않으면 계속 나와요. 다음으로 odom에 대해서 배워보고자 합니다. 로봇을 90도면 90도, 180도면 180도 돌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볼 수 있을까요? 로봇이 예를 들어서 90도를 돌게 하고 싶으면 각속도 45를 주고 2초간 돌아라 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각속도 30을 주고 3초간 돌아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실제 로봇은 각속도 30을 주고 3초간 회전하라고 해도 정확히 90도까지 돌지 못합니다. 로봇이 갖고 있는 가속도가 있겠죠. 각 가속도가 있고 더불어 바닥과의 마찰 때문에 정확히 90도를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로봇을 지금과 같이 회전시키고 회전시키고 회전시키고를 계속하면 이 오차가 계속해서 누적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눈을 감고 걸으라고 했을 때 한 발짝 한 발짝은 정확하게 앞으로 걷는 것 같지만 막상 뭐 어느 정도 걷고 나서 뒤를 돌아보면 대각선으로 걷고 있었다 라는 것 같은 그런 결과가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때 우리가 odom이라는 것을 사용해 볼 것입니다.
이 odom이라는 게 odometry의 약자입니다. Odometry라는 게 항법 장치 뭐 이런 뜻인데요. 로봇에 있는 바퀴가 이제 어느 정도 굴렀는지를 탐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체 둘레가 50cm인 그런 바퀴가 한 바퀴 굴렀다 라고 하면 50cm 앞으로 가 있겠죠. 그리고 더불어 우리가 지금 Gazebo 시뮬레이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로봇의 절대적인 위치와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들은 토픽에 담겨 있는데 어떤 토픽에 담겨 있느냐, /odom이라는 이름의 토픽 안에 담겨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오픈소스를 다루시다 보면 이런 Gazebo 시뮬레이션을 특히 사용하실 때 /odom이라는 이름의 토픽은 거의 대부분 보게 되실 겁니다. 그 안에 다음과 같은 odometry 정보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publish 되고 있는 odom 토픽을 찾아보면 ROS2 topic list를 쳤을 때 지금 저는 diffbot/odom 이라는 이 토픽에서 publish가 되고 있고요. 이 odom 이 어떠한 메시지 타입을 갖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생겼어요. Nav messages의 odometry를 보시면 우리가 궁금한 것은 로봇의 위치인데 이 위치는 포즈 안에 들어 있습니다. 포즈를 보시면 또 포즈 안에 또 포즈가 들어있어요. 이건 covariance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pose with covariance라는 형식을 썼고요. 이 포즈를 보시면 이제 비로소 포지션과 오리엔테이션이 나옵니다. 로봇의 위치와 각도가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위치는 이제 관심이 없고 이번에는 오리엔테이션, 각도에 관심이 있으니까 오리엔테이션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그 세로 그 yaw죠. Z축 방향의 회전각으로 바로 나오지 않고 quaternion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odom의 각도 체계가 quaternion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일러 각도로 바꿔주는 그러한 코딩을 추가로 해야 됩니다. 오일러 각도는 다음과 같이 XYZ 축에 따라서 roll, pitch, yaw를 갖는 그런 각도 체계입니다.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것은 위에서 봤을 때, Z축에서 봤을 때의 로봇의 회전이므로 yaw angle을 봐야겠죠. 이것을 통해서 이 내용들을 토대로 odom subscriber를 이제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odometry 메시지는 nav message 메시지 안에 있는 odometry를 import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quaternion에서 오일러 각으로 바꿔주는 그런 수학 계산 함수인데요. 예, 자세한 내용은 수학 계산이니까 이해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subscriber를 살펴보겠습니다. Diffbot의 odom을 subscribe 해야 하고요. Subscribe 할 때 callback인 listener callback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봤던 것처럼 Odometry 안에 포즈 안에 포즈 안에 오리엔테이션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죠. 이 오리엔테이션 중에서도 이 XYZW를 Euler angle로 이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포즈 안에 포즈 안에 오리엔테이션을 가져와서 이 오리엔테이션은 quaternion이기 때문에 quaternion에서 오일러 각으로 바꿔주는 함수를 통해 변환시키고 이 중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roll pitch는 필요 없고 yaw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yaw 값만 가져와서 프린트 해주는 그러한 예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노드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다음 노드를 실행시켜 보면 다음과 같이 로봇이 현재 갖고 있는 yaw 값을 계속해서 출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각도 단위 체계가 라디안을 사용하기 때문에 1.57이라고 하면은 3.14의 절반이죠. 그래서 약 90도의 값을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Maze World를 실행시키기 위해서 사전 지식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설계해야 될지 예제도 직접 실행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본격적인 미로찾기 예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